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할렐루야! 설 명절 가운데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고 오늘도 우리가 받은 사랑을 우리 주변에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대전 토박이로 쭉 평생을 대전에서 살아왔는데요. 대전 토박이로 평생을 살아온 제가 처음으로 남산에 올라가 서울 야경을 봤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원하던 대학에 들어가지 못해서 낙심하고 있던 저를 어, 교회 전도사님께서 데리고 서울에 올라온 김에 서울 구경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때 본 서울의 밤은 마치 밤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빛나고 있는 것처럼 휘황찬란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그거 아세요? 우리가 밤하늘에 바라보는 별들 중에는 진짜 별이 아닌 가짜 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별이라 함은 스스로 빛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가짜 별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빛이 있어야만 빛을 낼 수 있죠. 예를 들어 태양계의 많은 행성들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합니다. 그들이 빛나는 이유는 태양이 그들을 밝게 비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성을 바라볼 때에는 그들이 마치 스스로 빛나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태양이 없다면 다른 행성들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고 행성들이 밤하늘에 밝게 비쳐 보이는 것은 스스로 빛나는 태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앞서 말씀드린 이야기 속 이 태양과도 같은 존재가 등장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당시 초막절 마지막 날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그리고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며 찬양할 때 그 빛이 바로 자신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밝히셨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다윗과도 같은 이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가리켜 사망의 그늘진 땅에 빛이 비친다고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소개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주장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하실 분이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실 분이라는 것을 그 누구도 믿지 않았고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마치 이들의 모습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둠과도 같은 세상 속에 빠져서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과도 참 비슷해 보입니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자신들을 구원해줄 메시아만을 찾던 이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주장대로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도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빛이 되어 주셔서 빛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빛 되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겸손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전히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기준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생각과 가치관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예수님을 전혀 이해하지도 믿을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걸음을 비추시는 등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말씀하셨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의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빛 되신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빛을 내려고 하면 우리는 결코 빛을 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다면 우리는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빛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빛을 비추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가정의 자리에서 나 하나로 인해서 빛이 비춰질 수 있을까, 어둠이 비춰질 수 있을까 걱정이시라면 빛 되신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빛을 비추는 빛의 자녀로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에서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도님들에게 나누고 싶은 짧은 시가 있어서 읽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조동화 시인이 쓴 나 하나 꽃피어라는 시입니다. 읽어드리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나 하나 꽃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꽃피고 내가 꽃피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설 명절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빛 되신 그 주님과 우리가 함께할 때 하나님의 빛을 우리 삶 가운데 흘려보내고 비춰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그 어둠 가운데 빛이 되어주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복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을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하세요, 여러분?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보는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우리 모든 어둠이 떠나갈 것입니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우리 우리 영혼을 향해 선포합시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선포하면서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내 영혼아 일어나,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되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빛으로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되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